축복합니다. 오늘 시간 말씀을 통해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요한계시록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방금 우리가 읽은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매우 충격적인 표현을 사용하십니다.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한번 듣고 지나치기 어려운 강한 표현입니다. 그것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고 생각하면 더 놀랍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사랑과 인내의 주님이신데 어떻게 이렇게 거칠고도 단호한 표현을 쓰셨을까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불신자나 악한 사람들을 향해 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하신 말씀입니다. 예배도 드리고 있었고 말씀도 듣고 있었고 이름은 교회였지만 예수님은 그 교회를 향해서 너를 토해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예수님은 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이렇게까지 말씀하신 걸까요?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겠다고 말씀하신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라오디게아 교회가 미지근해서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이 표현을 사용하신 데에는 라오디게아 지역의 특별한 지리적 배경이 있습니다. 라오디게아는 당시 물이 부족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멀리 떨어진 두 도시 히에라폴리스와 콜로세에서 수를 통해 물을 끌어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물이 라오디게아에 도착할 즈음에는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미지근한 물이 되어버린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석회질이 섞여 맛도 이상하고 마시면 속이 불편할 만큼 거북했습니다. 결국 그 물은 마시기 싫은 물, 토해버릴 수밖에 없는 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왜 이렇게까지 변해버린 것일까요? 도대체 어떤 상태였기에 예수님께서 너를 내 입에서 토해버릴 것 것이란 표현까지 썼던 것일까요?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왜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미지근한 교회라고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는 나는 부자라 부족한 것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자라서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말한 이 말의 뜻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여기서 부족한 것이 없다는 이 표현은 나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다는 그런 뜻입니다. 즉, 그 어떤 도움도 공급도 간섭도 필요하지 않다는 말이죠.
이 말은 단순히 자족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조차도 필요하지 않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은혜를 구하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이 건강한 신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반대였습니다. 겉으로는 예배도 드리고 교회라는 이름도 있었지만 속으로는 예수님을 전혀 필요로 하지 않고 있었던 것이죠. 자신들은 이미 충분히 가진 게 많고 잘하고 있으니 더 이상 도와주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었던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보시기에 그들의 가장 큰 문제는 그런 자신의 문제점, 즉 상태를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정작 안에는 곤고함과 가련함과 가난함과 눈먼 것과 벌거벗음이 가득했는데 그들은 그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자기 만족, 자기 확신, 바로 그것이 미지근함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나는 괜찮다라는 이 생각이 신앙을 병들게 만들어버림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보다 더 위험한 순간이 언제입니까? 지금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착각할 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셔서 이대로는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는 너를 토하여 버리겠다라는 이 말씀은 버리겠다는 그런 심판의 의미가 아니라 더 이상 이 상태로는 함께할 수 없다는 경고의 말씀인 것이죠. 즉, 정신 차리라는 예수님의 사랑의 경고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다시 돌이켜서 예수님을 필요로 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이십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예수님은요, 그 문을 부수고 들어오시는 분이 아니라 기다리시며 두드리는 분이십니다. 결국 예수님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하신 경고의 그 말씀을 심판의 말씀이 아니라 관계 회복에 초대를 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필요로 하며 살아가라고 하는 부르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신다는 것이죠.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예배를 드리지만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모습이 오늘 우리 안에도 있지는 않는지 말씀을 통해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삶이 바쁘고 일정이 많고 할 일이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예배가 형식이 되어버리고 기도는 습관이 되고 말씀은 들어도 마음에 들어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 우리는 주님 앞에 서 있지 않고요, 내 만족과 내 계획 안에 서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지금도 잘하고 있어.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어. 라고 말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상태가 미지근함이며 입에서 토하고 싶은 신앙 상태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신앙은요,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고, 말씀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다고 붙잡고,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무릎을 꿇는 그 마음이 바로 뜨거운 신앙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 가정이 다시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없이는 살 수가 없다고 고백하며 주님의 은혜를 갈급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없이는 안 됩니다. 제발 우리 가정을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라고 겸손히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축복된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에도 우리 가정이 간절하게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의지하는 가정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